오늘은 밤양갱 타워 깨기. 은근 이게 높아가지고 어렵다. 쫄쫄쫄쫄 쫄. 그 다음에 <coughs> 회오리 하는 척 해주고, 이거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정말 여기 편집할 거야. 자, 밤양갱이 유황 지났는데 아닌가? 아직 안 지났나? 어쨌든 밤양갱 타워하고 그다음에 다른 타워를 찾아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원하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말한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탈지산 밤양갱. 우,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 さよなら僕の baby. さよなら僕の밖에 안 됐어. 다음은 좀 빨리 끝나는 타워를 한번 찾아가지고. 초보를 위한 타워를 깨봅시다. 진짜 초보를 위한 건지 아니면은 사람을 해치기 위해 만들어진 건지. 0.1초 동안 얼공을 했습니다. 전혀 초보를 위한 타워가 맞나? 자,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가짜다. 아닌데? 오?
뭐야 이거? 진짜 초보를 위한 타워잖아? 훗! 촉! 촉! 띠용! 삐용! 삐용! 여기서 순식간에 옆으로. 이거 초보를 위한 타워 맞아. 은근 많이 긴데? 잼모타까지 긴 건 아니겠지만 잼모타랑 금모타랑 비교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점프맵. 자, 위에 있던 녀석을 예, 그냥 빠르게 지나가죠. 저는 약간 좀 스피드하게 가가지고. 바로 붕 피해보고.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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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짠, 짠, 쪼이, 쪼이. 시간 낭비는 안 하고 빠르게 올라가는 저. 뭐야, 어디야? 아, 다시 빠르게 올라간다. 이는 약간 이렇게 가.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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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가져야 돼. 어우야, 이거 조금만 더 앞으로. 오케이, 됐다. 뭐 여기까지는 쉽네요. 아주 이지이지해요. 뭐 할 게 없어요. 흠, 재버린걸.
웬만한 초보가 아니니까 그렇지 잼못타도 깬 건 영상이 안 올렸어요. 하지만 나중에 다시 찍어 올라올게요. 뭐 잼못타도 깼었는데 뭐. 아까 그 떨어진 건 그냥 실수한 거고. 오케이, 이거를 순식. 오, 저거 여기. 응, 이거 쓰면 돼. 힘내세요. 어, 뭐야. 오, 방방방. 근데 저게 체크포인트인가? 난 저게 궁금하네. 체크포인트인가 봐요. 그렇게 너무 자주 있는데. 아, 일부러 죽게 하려고 해놓은 건가? 저거 체크포인트인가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죽어보니까 이제 막 그렇게 되는 거지. 뭐지? 이 게임 평가해주세요. 재미있어요. 아, 이거 진짜 그냥 평가구나. 당연히 전 재밌으니까 진짜 재밌습니다로 갈게요. 이미 갔죠? 꾹 누르세요. 깬 걸 축하합니다. 제작자 팔로우 한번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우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잠깐만, 저거 뭐야? 아, 잠깐만, 스톱! 저거 뭐야? 아, 반대쪽? 죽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요나라 보쿠노 에? 에? 삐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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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나 왜 여기서 뭐하냐? 으아, 사요나라 보쿠. 비비면 들어갈 수, 스킵하는 장소인가? 그런가 보네요. 자, 이것도 빠르게 빠르게 한번. 뭐 사탕이 있네. 사탕 데미지 입는 블럭인 것.
여기까지 언제 다 올라가냐 또. 아주 빨리 끝나는 건. 그러면은 딱 제 위에 여기만 가고 끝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저기 위로 올라갈 거예요. 빨리 빨리 가라. 자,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눈의 색을 아시나요? 자, 다음에는 이제 여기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이게 아닌데. 자, 어쨌든 다음에는 여기 이렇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